안녕하세요. 청년농부 우일입니다. 오늘도 <laughs> 품종 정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오늘 알아본 품종 이름은 뉴욕 머스켓입니다. 뉴욕 머스캣. 일단 한국 사이트에 검색을 했을 때는 블로그에 올라온 글 하나와 어학사전에 등록된 거 하나밖에 없어요. 딱 그 두 개밖에 없었습니다. 뉴욕 머스켓이. 이 블로그에 올라온 글도 2009년도 글이에요. 그래서 그냥 뭐 간단한 품종 설명과 맛을 설명을 했는데, 일단 알맹이가 굉장히 작아요. 예, 알맹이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리고 여기 국어사전에 등록된 정보를 보면은 포도의 한 종류, 포도알은 자흑색이며 3에서 5g이고 포도송이는 원통형으로 250에서 350g이다. 맛이 뛰어나며 8월 상순에서 중순 사이에 수확한다. 규범 포기는 뉴욕 머스켓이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딱 한국 사이트에는 이것밖에 없어서 제가 일본 사이트에 검색을 했는데, 일본 사이트에도 뉴욕 머스켓이라는 그 품종 정보가 많이 있지가 않았어요. 정확히 뭐 정보가 나온 거는 딱 하나 정도 있었습니다. 하나 정도. 그렇게 자세하게 적혀 있진 않습니다. 일단 단맛은 별이 4개예요. 단맛이 좀 있고, 산미는 3개, 향은 2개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과육은 중간, 육질은 중간, 특징은 씨가 없고 알맹이가 좀 보통보다 조금 더 크다. 이 정도인데, 근데 뉴욕 머스켓이 하나에 3에서 5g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나온 사진을 보면은 거의 거봉이에요. 거봉. 일단 정보를 보면은 아래 적혀있는 글을 보면은 원래 이 품종, 아, 이 원래, 아, 원래 이 품종은 한 알맹이에 3에서 5g으로 되게 작은 포도인데, 이 뉴욕 머스캣 판매글을 올린, 소개글을 올린 이 농장주가 이 뉴욕 머스켓을 씨가 없고 거봉 정도의 크기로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든 거라고 하네요. 그렇게 크게 만드는 과정에서 당도가 약간 떨어지지만 그 뉴욕 머스켓에 매우 깊고 진한 맛이 있다고 합니다. 뉴욕 머스켓은 온타리오와 머스켓 함부르크의 교배로 뉴욕 농시에서 만들어졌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2017년에 글이 올라왔고 이후에 글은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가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구글을 검색을 했는데 더 많이 찾아보니까 아주 조금 정보가 있었습니다. 뉴욕 머스켓은 겨울에 잘 견디며 온타리오와 머스켓 함부르크를 교배하여 뉴욕주 제네바에서 개발한 고급 화이트 와인 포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 품종은 세계 최고의 머스켓 와인을 연상시키는 향기로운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수한 와인을 만드는 능력을 입증했다고 하네요. 이 뉴욕 머스켓으로 만든 와인은 세계 최고의 sweet 와인 중 하나라고 합니다. 저는 와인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이 뉴욕 머스켓으로 만든 와인은 세계 최고의 sweet 와인 중 하나라고 하네요. 그런데 sweet 와인뿐만 아니라 그 우수한 산도를 가진 그 드라이한 와인도 마찬가지로 주목할 와인이라고 하네요. 제가 와인에 대한 지식이 없다 보니까 이 뒤에 나온 이야기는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뉴욕 머스켓이 생식으로 그냥 디저트로 먹는, 생식으로 먹는 포도보다 와인을 만들기 위해서 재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뭐 그나마 이해할 수 있는 정보는 추위에 강해서 캐나다 지역에서도 이 뉴욕 머스켓 포도를 재배를 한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 포도가 요새 기르는 포도 품종은 아닌 것 같아요. 좀 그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조금 <laughs> 관심을 가지지 않을까. 매우 달콤한 맛이 있으며 와인을 만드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디저트 품종입니다. 이렇게 강건하고 그리고 내한성에다가 질병에 강합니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묘목 판매하는 데가 아직 있네요. 묘목 판매하는 데가 있는데 묘목의 가격은 30달러 정도이네요. 30달러. 네, 30달러 한 주에. 네, 이번에는 뉴욕 머스켓이라는 품종에 대해서 한번 정보를 찾아봤는데 일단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조금 아쉽습니다. 아쉽지만 뭐 아무튼 다시 정리하자면은 이 뉴욕 머스켓은 생식보다 디저트로 사용하는 것보다 좀 와인을 만드는 데 목적으로 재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내병성, 내한성 이렇게 골고루 가지고 있어서 재배도 쉽다고 합니다. 포도 품종을 조사하면서 지금까지는 너무 맛있어 보이고 이쁜 모양의 포도 이렇게만 찾아보다가 그냥 일반적인 이 포도 <laughs> 산미가 별 3개나 있는 이 포도 사진을 보니까 이 포도는 별로 먹어보고 싶은 생각은 안 드네요. 네, 그냥 이 포도로 만든 와인이 그 머스켓 향이 풍미가 엄청나다고 하니까 그 와인을 한 잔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이 뉴욕 머스켓이 들어간 와인의 이름이 뭔지 모르겠습니다.